오늘 함께 묵상할 금요기도의 말씀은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팔 쪽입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한 우리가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오늘 금요일 묵상할 말씀은 옥중서신 중 하나인 골로새서 말씀입니다. 오늘 골로새서에서는 우리 기도 생활에 도움을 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말씀과 복음을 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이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기도에는요, 기본적으로 감사가 깔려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고 말했는데요. 영어 성경에서는 감사함으로 할 땐 thankful이 돼 있고요. 깨어 있으라를 watchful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항상 감사함으로 또 깨어 있음으로 유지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being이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Being watchful and thankful. Watchful 해야 한다는 것은 계속해서 나를 보라는 거예요. 나를 점검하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잘 봐라. 남 보지 말고 특히 내가 교만한지 잘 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조금만 방심하면 우리는 금방 교만해지기 쉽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동일선상에서 우리가 잘 봐야 하는 것은 감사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는 우리는 주변 환경을 통해서 자꾸만 불평거리들이 생기지요. 사람들로 인해서 불평거리가 생기고 나에게 벌어진 일들로 인해서 근심과 불평거리들이 계속해서 생깁니다. 그 불평이 있으면 우리 안에 근심이 생기고 때로는 분노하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면서 발견해야 될 것은, watchful 해야 될 것은, 하나는 우리 자신의 교만함을 계속해서 지켜보아야 하고 또 하나는 나에게 불평거리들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점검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두 가지를 항상 조심해야 돼요. 하나는 교만함이에요. 또 하나는 불평이에요. 우리 안에 불평이 생기면요, 우리 안에 천국이 사라져요. 우리 마음에 천국이 없어지고 평안과 기쁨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그것을 watchful 해야 돼요. 항상 지켜보고 점검해야 돼요. 오늘 교회 집사님과 대화하면서요, 그런 얘기를 해요. 다치고 부러지고 병이 났었는데도 병원 가서 의사가 얘기를 하니까 아, 그래도 감사하다고 얘기했다고. 그랬더니 의사가 왜 기독교인들은 다치고 부러지고 아파서 왔는데 왜 감사하다는 말을 자꾸 하는지 이해가 안 간다. 그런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다는 거예요. 아, 더 크게 다칠 수도 있고 입원할 만큼 크게 다칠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서 이것만 부러졌다고, 이만큼밖에 안 다쳤다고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평거리와 근심거리를요, 감사로 바꾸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신앙생활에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는 거예요. 바울의 두 번째 기도에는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감옥에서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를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감옥에 나와서, 감옥에서 나와서 전도할 문이 열리도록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왜 이렇게 끊임없이 전도하려고 했을까? 어떻게든 내가 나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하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서 십이 장에 보면요, 바울은 셋째 하늘에 갔다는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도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이런 사람은 바울 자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십사 년 전에 셋째 하늘로 갔대요. 근데 그 셋째 하늘이 사 절에 보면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그 셋째 하늘은요, 낙원을 얘기하는 거죠. 천국을 얘기하는 거죠. 그가 천국을 보고 엄청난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엄청난 사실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누구든지 지옥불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한 사람이라도 천국으로 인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요, 로마서 구 장에서 이런 얘기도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삼 절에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라고 말합니다. 바울 사도는요, 천국과 지옥을 보고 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거짓말을 안 한다. 내게 큰 근심이 있는데 그치지 않는 고통과 근심이 내 가슴 속에 있다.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계속 증언한다. 나의 형제와 골육 친척이 꼭 예수님을 믿었으면 좋겠다. 내가 혹시 예수님과 멀어질지라도, 예수님과 떨어지는 일이 있을지라도 저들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갔으면 좋겠다.
바울이 본 것은요, 죽으면 끝이 아닌 거예요. 그것을 명확히 보고 온 거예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무서운 지옥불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은 바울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함 받으면요, 그곳은 말할 수 없이 은혜로운 곳이라는 것을 바울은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만 나는 대로요, 내가 살아있는 동안은 어떻게 해서든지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우리가 살리는 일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낙심과 어려움에 빠져서 영혼이 죽어가고 그 영혼이 지옥과 같은 인생을 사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천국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살리는 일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것만큼 값지고 소중한 일이 없어요. 그 일은요, 두 번 다시 있는 것이 아니에요. 천국과 지옥을 결정할 수 있는 것은요, 두 번 기회가 없는 거예요. 모두에게 한 번의 기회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복음을 전파해야 한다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이 다시 자유의 몸이 되면 사 절에 보면 마땅히 할 말로서 이 비밀을 나타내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공동번역에서는요, 이 비밀을 심오한 진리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다시 자유의 몸이 되면 하나님의 심오한 진리를 열심히 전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만나는 하나님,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심오한 진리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그 모든 것을 바꾸시고 내 마음의 환경을 다 바꾸어 버리시는 하나님, 얼마나 심오해요. 그 심오한 진리의 말씀, 그것을 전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혼들을 살리겠다는 거예요. 살리는 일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바울은 우리 성경에서는 믿지 않는 사람들 향해서 세월을 아끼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외인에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어 성경에서는요, 다르게 쓰고 있어요. Making the most of the opportunity라고 되어 있어요. Opportunity 하면 기회예요. 최대한의 기회를 만들게 해달라는 기도예요. 그래서 공동번역에서는요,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교회 밖의 사람들에게는 지혜롭게 대하고 주어진 기회를 잘 살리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기회를 주시옵소서. 내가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저 사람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내가 입을 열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그때 성령께서 감동하여 주시옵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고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육 절을 보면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엔에이에스비 성경에서는요, 이렇게 얘기해요. Let your speech always be with grace라고 되어 있습니다. Let your speech, 이건 뭐예요? 너의 설교를 항상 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With grace. 은혜로, 은혜와 함께 항상 설교하라는 거예요. 설교는 목회자만 하는 게 아니고요. 은혜 받은 사람이 자꾸만 스피치하는 거예요. 자꾸만 말해주고 설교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설교하냐, 어떻게 전하냐 하면 소금으로 맛을 낸 것 같이 하라고 얘기합니다. 영어 성경에서도요, with salt라고 되어 있습니다. 소금이 맛을 내는 것처럼 그렇게 살맛나게 만들어라. 은혜 가운데 설교하고 말씀을 전할 때 마치 그 사람의 맛없고 팍팍한 인생 가운데 맛이 나는 삶을 살게 해라. 그러한 말씀을 줘라. 욥기 육 장 육 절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달개 아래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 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닭의 흰자가 소금 없이 맛있겠냐, 소금을 찍어야 맛있지. 닭의 흰자가 그냥 먹으면 아무 맛도 안 나지 않느냐. 너희가 전하는 그 말씀이 그들의 삶에 맛이 나게 해라. 살맛 나게 해라. 다시 일어나게 해라. 낙심해서 기쁨과 감사와 찬양으로 바뀌게 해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의 삶의 기쁨과 마음의 천국이 가득해야 되는 거예요. 내 삶에 천국이 없는데, 내 삶에 기쁨이 없는데 어떻게 낙심하는 사람에게 기쁨과 천국을 줄 수 있겠습니까? 존 오웬이라는 사람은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앙적인 의무를 꾸준히 또는 아주 많이 행하는 것이 신앙이 아니다. 그런 일은 마음의 은혜가 전혀 없어도 신앙적인 의무들은 얼마든지 할 수 있다. 다시 말해서 온갖 중요한 교리들을 다 익히고 섭렵하고 성경이 제시하는 원칙에 따라서 갖가지 윤리적이고 종교적인 의무들을 다 하지만 그 사람의 마음에는 은혜가 조금도 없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온갖 교리를 다 외우고 섭렵하고 성경을 다 읽고 그 제시하는 원칙을 따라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삶을 살지라도 그 마음에는 은혜가 제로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은혜가 전혀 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참다운 기독교 신앙의 정수는 무엇인가? 오웬은 얘기합니다. 성령에 속한 생각을 한다는 것은 하늘의 것들, 특히 하나님이 우편에 계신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기뻐한다는 말이다. 다른 것이 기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내 우편에 계셔서 내 마음을 항상 도우시고 계신다는 그 느낌, 그 기쁨을 매일매일 누리는 것이 진정한 기독교 신앙의 정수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내 우편에 계신 그 기쁨을 다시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내 우편에 계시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만 있으면 나는 기쁘고 행복합니다. 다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생각지 아니하고 주를 향해서 기뻐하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시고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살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사는 겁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이 바뀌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그렇게 마무리하고 기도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총이 충만하신 주님, 오늘 우리가 한 주간을 마무리하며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세상의 그 어떤 일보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우편에서 돕고 계신 그 은혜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를 계속하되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자신을 잘 점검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마음에 교만이 있는지, 우리 마음에 불평이 있는지 발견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마음을 감사로, 기쁨으로, 찬송으로 바꿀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